전광훈 목사님의 지지와 이 여기에 같이 이때 동참하지 않고 나와주지 않는 인간들은 여러분들 역사 속에 이제 여러분들 심판받을 거야 죽어서. 에? 아마 속으로 지금 신천지들이 다 날려버렸잖아. 전국에 지금 막 뭐 신문마다 안 들어간 데가 없어. 신문에다 다 집어넣고 길거리 다니면서 전광훈 목사님을 아주 그냥 어? 비판하고 하는 이게 아주 어마어마하게 지금 막 전국에 다 뿌려졌더라고. 어. 그러니까 대교회 목사들은 지금 아마 쾌기나 징징하고 있을지도 몰라. 여러분들, 에? 그러면서 저거 빨리 감옥에 들어가야 좀 조용해지겠지. 입 따위 듣었는데 감옥에 들어가? 야, 들어가지도 않거니와 들어갔다 하면은 이제는 다 끝장나는 거야. 이제 여기서 전쟁 일어나, 전쟁. 전쟁 일어나게 돼 있어, 이거는. 우리는, 우리는 절대로 여러분 억울하고 분해서라도 기도만 모임만 계속한다고 아니야, 이제는. 이제는, 어? 그냥 쳐들어가는 거예요. 쳐들어가는 거야. 다 잡아 죽여라 하고. 할렐루야! 반드시 역사할 줄로 믿습니다. 이게 내 감정에 북받쳐서 한다고 절대 안 그래요. 어? 감정 같은 소리가 아니었어. 나도 인격 있고 생명 있고 나도 가족도 있고 나도 다 있어요. 그렇지만 여러분들 어차피 한 세상 사는 거 말로만 하면 순교가 복이라고 말해놓고 여러분 순교라고 하면 7, 80대가 치매 걸려 오래 살라고 똥 싸고 오줌 싸도 그냥 돌아다니면서 어떻게든지 1년 더 살아보려고 몸부림치는 것도 목사들이 하는 짓이요 보면 안 죽을라 그래.
예배 시간에 방해하지 말고 앉으세요. 예배 시간에 찍지 말고 앉으시라고. 저 사랑제일교회 전도사예요. 왜요?
에? 여러분들 깨끗하게 살다가 주님 앞에 가.